들어가 봐도 될까요?
출입구.
네, 여기 출입구 앞에 있어요, 지금.
꺼져.
꺼지라고요?
끄십시오.
이야, 끄란다.
거실.
뭐야?
우경.
자, 폐사당에 앞서 저 폐사당을 관리하던 지, 주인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그 주인 댁 거기 먼저 가봅시다. 주인 댁은 아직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저도. 와, 그때 여러분 건물 보였잖아. 건물 없어. 건물이 안 보여. 와, 이거 보여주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도망가라고? 여기 뭔가 있다니까 진짜.
죽어.
죽으라고? 니나 죽어 이 새끼야. 어디서 사람한테 죽으라 말아야. 버르장머리 없이. 아니 근데 여기 진입을 할 수가 있냐 지금? 와, 너무 숲이 완전 우거져가지고. 딱 봐도 폐사당으로 바로 갑시다. 어, 없을 것 같다. 저 안에 보니, 안에 보니까 아무것도 없다.
인정.
폐사당으로 바로 갑시다.
뿔.
투, 원.
안녕.
모.
뭐?
말내
버려 두십시오.
안녕하세요. 잠시만 둘러보고 가도 되겠...
동의하지 않는다.
에? 아니요. 잠깐 진짜 아무것도 건들지 않고 그냥 쳐다보고만 갈 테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좀만 둘러보고 갈게요.
했.
다.
됐다. 아니 왜? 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옆에다가 나는 이게 나무가 근데 복숭아 나무까지였네.
유리. 한 줄.
복숭아 나무까지를 이렇게 양쪽으로 매달아 놨구나. 잠시 들어가 볼게요. 갑니다.
위험한.
침대.
아, 진짜 무서워 죽겠네 진짜. 지금 계속 대화가 되니까 위험해요?
이게 뭔가요, 이모?
방송 촬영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말도 갑자기 하나도 없냐? 안녕하세요. 왜 갑자기 막
도와줘. 보고 있다.
어떤 걸 도, 보고 있으세요? 안녕하세요. 그 뭘 도와드릴까요? 뭐 제가 도와, 도울 게 있나요? 잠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주의.
아니 왜 자꾸 주의하라 그러고 위험하다 그러고.
에티. 왜 왔어, 창이.
아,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 아, 이게 저는 방송하는 사람이라서 잠시 여기 이런 건물을 찍, 찍는 사람이거든요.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문. 그들은 누구입니까? 떠나다.
아니, 근데 나는 왜 이 건물이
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아무 일도 없습니다.
멈추다.
아우, 이 소름, 씨. 딱 멈추니까 뭐.
가.
더 가깝.
습니다.
응!
장치. 내부에.
내부에.
말 들리니?
네, 들려요. 들어가 봐도 될까요?
출입구.
네, 여기 출입구 앞에 있어요, 지금.
꺼져.
꺼지라고요? 와, 어떻게 안 될까요?
돌아가.
아, 들어가면은 벌, 벌 한다는데?
돈.
들어오면은? 벌 받은 건가? 드, 들어가면 벌 받아요? 여러분, 안쪽 먼저 가겠습니다. 안쪽. 안쪽에 먼저 가자, 그러면. 어르신.
교회.
안쪽에 더 들어가자. 안쪽에 건물 하나 더 있으니까.
영병. 르.
지.
아따 가라.
침실.
여기에 계시는 영,
손등.
영가들은 왜 하나같이 하, 챙, 행색들이 다들 안 좋아 보이지? 모시다 말아, 말아서 그런가?
뒤로.
아니 뭘 뭐 건물만 들어가려 그러면은 막 막냐? 앞으로!
대략. 체절. 하이원.
나가.
나가라는데? 아니 왜 자꾸 여긴 나가라고 하지? 이거는 조금 개, 계속 반복하잖아요. 이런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 나가요?
성가신.
아, 제가 성가셔요? 이제 금, 그러면 금방 훑어보고 나가겠습니다. 어르신들.
물.
데이브.
악마.
이십오. 저리 가요.
나는 당신을 본다.
왼쪽, 오른쪽.
날 따라오세요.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염병.
허실.
인사말. 최고.
오! 아, 깜짝이야. 와. 와.
가구.
욕은 하지 맙시다.
국수.
욕은 하지 맙시다.
천장.
천장이 뭐가 있길래 자꾸 천장을.
닫다.
뇌물 받는. 족같네.
어? 족같네? 아니, 원래 이런 말을 하냐? 욕, 욕을 하는데? 별걸 다 번역하네.
끄십시오.
야, 끌었다.
말하다.
네, 나가겠습니다. 나갈게요. 그러면 이거 대답 한 가지만 해주세요. 여기, 이거, 이 건물, 이거 관리를 했던 분 돌아가셨죠? 죽었죠? 지금 마당에서 배회하시는 분이죠, 그분. 맞죠? 말씀 좀 해주세요.
나가.
아, 알았어. 나갈 테니까.
깊은 인상.
뭐야?
무덤. 벌어다.
뭐야? 방금 전 문소리 들린 거 봤죠?
나무.
들린, 들린, 문,
거기.
습니다.
응? 뭐야? 아, 저 안 만졌어요. 아, 대박이네. 아, 겁나 깜짝이야. 오케이. 자, 갑시다.
자동차.
가지 마라.
아까 끄지라고 해놓고서 지금 가지 말라 했더니.
혼란스러운. 나에게 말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그만해요.
아, 여기 보면 한 번만 더 물어봐야겠다. 저 여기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가도 될까요? 들어갑니다. 소자 인사드리옵니다. 방송하는 사람이옵니다. 잠깐 들어가겠사옵니다.
나는.
버려 두십시오.
지루한. 나는 원한다.
이분은 가운데 계시거든. 이분이 제일 오래되셨나봐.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돈.
돈 주라고요? 뺑뜨 돈이 없어요.
삼진.
아이고, 상표가 나올 만한 건 없고. 이게 시-, 신문 이천십오 년 오월 일일자 금요일이네요. 어. 가자. 감사합니다. 편안히 쉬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르신들. 안녕히 계세요. 아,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러웠네요.